벤틀리 플라잉스퍼 이 세대 육 점 영 뮬리너 옵션입니다. 이천십사 년 모델 벤틀리 플라잉 스퍼는 벤틀리의 주력 중대형 세단입니다. 국내에서 이천십사 년 출고한 이 모델은 수입된 모든 차량이 완판된 아주 특별한 모델입니다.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특히 이 차량은 오디오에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관심을 가지실 만한 포칼 스피커와 맥킨토시 앰프로 튜닝을 했습니다. 튜닝 비용만 사천만 원 정도 든 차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최상급 컨디션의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팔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출고가 삼억 칠천만 원, 현재가 일억 원입니다. 연식에 비해 놀랄 정도로 관리가 잘 된 벤틀리를 소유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육 점 영 십이 기통 엔진입니다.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누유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이십일 인치 휠로 네 바퀴 다 상태가 양호합니다. 저 지금 타서 깜짝 놀란 게 실내가 너무 고급스러워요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베이지 시트를 너무 좋아하는데 베이지 시트를 너무 예쁘고요. 어, 핸들도 역시나 이 벤틀리 로고부터 너무 클래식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립감도 너무 좋고 제가 이대로 끌고 나가고 싶은데요. <laughs> 네, 보조석도 너무 편안하고요. 우드톤과 베이지 시트가 너무 잘 어울려요. 역시 관리가 잘 되고 깔끔합니다. Legroom과 헤드룸이 정말 너무 넉넉하고요. 비행기 일 등석 앉아있는 것처럼 너무 편안하네요. 여기 보시면 컵홀더도 있고요. 전면에 큰 스크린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울까지, 거울까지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건 정말 회장님 차네.
이게 사천만 원이에요? <laughs> 우와, 너무 예쁘다. 트렁크는 아무것도 넣으시면 안 되겠는데요? 벤틀리 플라잉스퍼 이 세대 육 점 영 뮬리너 옵션이었고요. 더 자세한 사양과 문의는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. 믿을 수 있는 중고차 거래, 오토네이션.